기기 추가나 기기 연결이 원활하게 실행되지 않나요? 공유기와 홈캠 사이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나요? 두 제품 사이의 거리를 확인해주세요. 홈캠의 위치를 이동한 후 다시 이용해보세요. 영상에 따라 오류가 발생한 아이오티 기기의 기기 초기화를 실행해주세요. 제품 후면부의 초기화 버튼을 오 초간 누르면 카메라가 초기화됩니다. 초기화된 기기는 다시 등록을 해야 합니다. 기기 등록 방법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홈캠의 옆면에 무선 자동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. 공유기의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연결이 완료됩니다. 홈캠 앱 카메라 연결 마법사 화면에 접속합니다. 카메라 전원을 확인하고 카메라 등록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. 카메라를 연결할 네트워크를 선택 후 네트워크 암호를 입력하세요. 카메라 검색 후 연결할 카메라를 선택하면 등록 요청이 완료됩니다. 카메라 등록 화면에 접속합니다. 카메라 전원을 확인하고 스마트폰으로 카메라 등록 버튼을 누르세요. 안내에 따라 아이폰 설정 내 와이파이 설정에 진입하여 KT 아이피캠으로 시작하는 카메라를 선택하세요. 아이폰 설정 메뉴에서 홈캠 와이파이 연결 성공 후 앱으로 다시 돌아가세요. 앱 화면으로 돌아온 뒤 선택된 카메라 명칭 확인 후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. 카메라를 연결할 와이파이 공유기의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세요. 카메라 등록 요청 정보 확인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등록 요청이 완료됩니다.